Welcome back to Auto Reviews Garage. 오늘은 여행, 캠핑, 그리고 럭셔리 travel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모델을 소개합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모델은 바로 2026형 현대 XLV 캠퍼밴. 그야말로 도로 위를 달리는 이동식 궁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행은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동하는 시간 자체가 특별한 경험이 되는 시대죠. 현대는 이러한 새로운 여행 문화를 실현하기 위해 달리는 순간에도 럭셔리한 휴식과 공간을 제공하는 XLV 캠퍼밴을 만들어냈습니다. 외관을 보는 순간 이 차량이 일반적인 캠퍼밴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블랙과 메탈릭 그레이의 투톤, 바디에 섬세하게 들어간 화이트와 레드 스트라이프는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한 감성을 완성합니다. 전면부에 자리한 슬림 LED DRL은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며 공기역학적인 설계는 연비 향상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진정한 매력이 시작됩니다. XLV의 인테리어는 마치 현대적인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편안한 소파는 순식간에 침대로 변환할 수 있고 접이식 다이닝 테이블은 가족 식사부터 친구와의 만남까지 모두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대형 파노라마 창문은 이동 중에도 자연 풍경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주방은 작은 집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완벽한 구성입니다. 세련된 조리대, 인덕션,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이동이나 캠핑 중에도 따뜻하고 신선한 음식을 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욕실 또한 캠퍼밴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레인 샤워 헤드와 모던 세면대, 스타일리시한 수전, 그리고 분리된 샤워 공간까지 마치 호텔 욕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수준입니다. 긴 여행 후에 이런 샤워 시설은 정말 큰 만족감을 줍니다. 침실 공간 역시 편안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프리미엄 매트리스와 은은한 무드 조명은 깊고 편안한 숙면을 도와주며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짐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마치 고급 스위트룸에 머무는 듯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XLV는 기술 면에서도 완벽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시스템, 360도 카메라, 고속 와이파이, 그리고 connected car 기능까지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을 위한 모든 최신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2026 현대 XLV 캠퍼밴은 모험, 편안함, 공간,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한 번에 모두 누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그 자체로 여행 경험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말 그대로 도로 위를 달리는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모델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